최근 공개된 APEC 2025 홍보 영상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창작 집단 돌고래 유괴단이 제작했고 지드래곤, 장원영, 박찬욱 감독, 박지성 같은 한류 스타들이 모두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까지 등장했는데요. 무엇보다 출연진 전원이 무급으로 참여했다는 점에서 국가적 행사를 위해 모두가 힘을 모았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한국의 소프트파워를 강조합니다. 한류 문화와 스포츠 스타, 세계적 감독과 대통령까지 한 무대에 함께 서면서 한국은 경제력뿐 아니라 문화적 매력과 조정 능력을 갖춘 나라임을 보여줍니다. 혼란을 정리하고 질서를 세우는 한국이라는 상징은 국제사회 속에서 혁신과 연결, 포용을 주도하는 국가로 도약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APEC은 무엇일까요? 1989년 출범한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은 미국, 중국, 일본, 한국을 포함한 21개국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세계 인구의 40%, 교역의 절반, GDP의 60%를 차지하는 거대한 경제권이며 구속력 있는 조약이 아니라 합의와 자발적 협력을 원칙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30여 년 동안 APEC는 아태 지역 경제 성장을 이끌고 무역 개방을 촉진해왔습니다. 한국은 2005년 부산에 이어 20년 만에 경주에서 두 번째 APEC을 개최합니다. 당시 노무현 대통령은 아시아 태평양이 세계 경제의 성장 엔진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죠. 이제 한국은 반도체, 배터리, 조선, 석유화학 등에서 세계 최상위권에 오른 공급망 핵심 국가입니다. 따라서 이번 회의는 단순히 참여하는 자리가 아니라 국제 규칙을 설계하는 주도국으로 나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번 회의에서 미국은 반도체와 첨단 기술에서 중국 의존도를 줄이자고 할 것이고, 일본은 경제와 안보를 연결해 공급망 다변화를 강조할 것입니다.
Liftoff of the Delta rocket carrying
중국은 경기 둔화를 타개하기 위해 역내 교역 확대를 내세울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은 이 사이에서 균형자이자 조정자의 역할을 맡아야 하며 이 자리에서 한국의 전략적 위상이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APEC 2025는 약 5조 원 규모의 경제 효과와 5만 명 이상의 고용 창출이 기대됩니다. 특히 APEC 회원국은 한국 석유화학 수출의 65%를 차지하고 있어 화학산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공급망 안정화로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동시에 탄소 중립과 친환경 규범 강화라는 도전도 함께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APEC 2025는 한국이 경제적 번영과 산업 혁신을 동시에 이루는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